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도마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제 너희는 내 아버지를 알고 있으며 그분을 이미 보았다. 빌립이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 그런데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하고 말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네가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자기의 일을 하신다. 아멘. 어제는 지인의 일로 장례식장에 좀 다녀왔었습니다. 장례식장에 들어서자 그 특유의 향이 났고 검은 상복을 입은 분들이 촉촉해진 눈시울로 복도 중간중간에 서 계셨었습니다. 복도 양쪽에는 많은 화환들이 가지런히 세워져 있었고요. 이런 장례식장의 장면을 마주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슬픔과 아쉬움과 뭔가 회환의 감정들이 소용돌이치는 그 장소에서 평상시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죽음의 그림자를 가까이에서 마주하게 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장례식장은 죽음을 세상에서 가장 가까이 마주하게 되는 그런 시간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대한 질문을 마음 한켠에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죽음을 가까이서 마주하게 되면 그 질문이 아, 슬그머니 고개를 들고 올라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죽음 이후에는 어떻게 되지? 그런 질문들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죽음 이후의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 신들을 찾았던 것 같아요. 고대 이집트에는 신의 개수만 천오백 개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들에게 이렇게 많은 신들이 있었던 이유는 자연현상과 인간의 삶의 문제를 통제하고 싶었던 그런 갈망이 한 몫을 하기도 했지만 사후세계와 영생에 대한 관심이 매우 중요한 그들의 주제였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사후에 영혼이 안전하게 이동하고 심판을 받는 모든 과정에 다양한 신들이 있어야 했다고 생각했고요. 죽음 이후에도 있을지 모르는 어떤 위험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고 궁극적으로 영생에 이르기 위하여 관련된 여러 신들이 존재해야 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 결과 고대 이집트에는 그들도 기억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수많은 신들이 존재해야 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시편 일 편에 나오는 바람에 나는 겨로 비유된 그 악인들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을 수 없어요. 바람이 나부끼는 방향대로 이리저리 휘날릴 수밖에 없는 운명, 그것이 바로 겨의 운명이었는데 바로 천오백 개의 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의 운명이 이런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는 다른 운명의 사람들이지요. 성도는 영생을 준비하고 죽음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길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길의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길은 오직 자기 자신밖에 없다고 말입니다. 나는 길이다. 나는 진리다. 나는 생명이다. 생명의 근원이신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길에 다른 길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이 믿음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음, 폭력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길로 우회를 어, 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해도 아버지께 다다를 수 있다고 우리가 인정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그분을 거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천로역정이란 책을 보면 천성문에 도달하기 전에 성문 앞에서 재판을 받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책마다 이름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희망이 없는 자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그가 거절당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자신의 착한 선행과 마음의 착한 의도만 믿었지 구원의 증표인 하나님의 인장을 소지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통하여 참되게 회개하고 믿음을 통해 의롭다고 인정받은 것이 없었던 겁니다. 오직 자기 의만 믿었기 때문에 거절당했던 것이죠. 왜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은 없는지 여러분 이해가 좀 되실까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기 위해서 사람은요, 자신의 과거를 회개해야 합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반역을 저지르고 자기 자신의 뜻대로 살아왔다는 것을 고백하고 뉘우치고 그렇게 용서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런 회개를 갖지 못합니다. 왜 그런가? 사람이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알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얼마나 인내하시고 참아주셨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알 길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빌립이 예수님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네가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자기 일을 하신다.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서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사랑과 자비와 용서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삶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아버지의 진심을 알게 되고 그 진심에 감동하고 감화되는 것이죠. 그때 비로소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개하게 됩니다. 아, 내가 정말 죄인이었구나. 내가 정말 주님께 반역하며 살았구나. 그 모든 것을 진심으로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길 위에서 사람은 회개에 이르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길 위에서 사람은요, 자기 자신의 의를 더욱 공고히 하게 되죠. 내가 구원에 얼마나 합당한 사람인지를 주장할 근거를 모으는 어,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착하게 살았나, 얼마나 많이 인내했나, 얼마나 이웃들을 사랑하였나, 그 하나하나의 삶을 근거로 어, 하나씩 모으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회개에 이르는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자신만의 의의 성을 단단히 세워나가는 인생이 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영생은 착하고 선한 삶의 행위로 받는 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길을 통하여 내 과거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다시 영접한 사람들이 받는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치지 않고 회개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도 이 진리를 뒷받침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 사도가 성령을 받아 사람들이 방언으로 복음을 전하자 그 이유에 대하여 설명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과 그리고 승천에 대하여 증언을 하지요. 그 증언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묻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회개하라고, 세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라고 그렇게 권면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아버지에게 다다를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회개하고 죄 용서를 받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우리 모든 순간에 타협하지 않고 증거하면서 살아서 많은 사람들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우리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은 회개하지 않고도 구원에 이르는 다양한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회개할 수 있으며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영원하신 왕으로 인정하며 모시고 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복음을 어떤 순간에도 타협하지 않고 지키며 증거하고 살아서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